에디트 피어페 전성기를 그린 라비앙 로즈라는 영화고요. When you press me, your heart. 네. 마리온 코테아르인지 에디트 피어페인지 <laughs> 헷갈릴 정도의 여연과네 어떤 한 인물의 전기를 그린 어 제가 손꼽는 가장 훌륭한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. la voix d'amour je m'appelle Louis Lepley. Comme le Play Si vous donniez un conseil à une femme, que serait-il Aimé. À une jeune fille Aimé. À un enfant Aimé. 거기에 저는 아니, 난 후회하지 않아. 라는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하고요. 그 안에 많은 메시지들이 있어요. 노래를 통해서 사랑하는 것도 있고, 또 노래를 하는 이유가 사랑받기 위함일 수도 있고, 우리가 봤을 땐 비극일 수 있으나, 그녀에게는 그게 희망쳤던 인생이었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<목소리> Ole TV